안녕하세요. 예배 잘 드리고 왔나요? 우리 함께 공과도 재밌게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31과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한번 공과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알렌과 함께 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공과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모여 공과를 진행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한나와 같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외울 하나님의 말씀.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사무엘상 1장 15절 말씀. 아멘.
안녕! 모두들 한 주도 잘 지냈지? 지난주에는 룻에 대해서 배웠어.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배웠지. 모두 평생을 하나님이 주인 되심으로 살아가길 바래. 오늘은 어떤 사람이 등장하고 있을까? 맞아. 한 여인, 한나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어. 우리 함께 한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구. 한나는 자녀를 낳지 못하는 슬픔 속에서 남편 엘가나의 또 다른 아내 브닌나에게까지 괴롭힘을 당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 그때 한나는 어떻게 했을까? 처음에는 울면서 아무것도 먹지 않으려고 했어. 남편 엘가나는 브닌나보다 자신을 더 많이 사랑했지만 그것도 위로가 되지 않았어. 한나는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 앞에 울면서 간절히 기도했어. 오랜 시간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던 한나에게 엘리 제사장이 다가왔어. 그런데 한나의 입술은 움직이는데 기도 소리는 들리지 않아 엘리 제사장이 한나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했어. 둘은 어떤 대화를 나누었을까? 사무엘상 1장 10절에서 18절 말씀을 읽은 후 엘리 제사장과 기도하고 있는 한나의 말풍선에 빈칸을 채워 넣어보도록 하자구. 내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아닙니다. 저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술을 마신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앞에 심정을 통한 것뿐입니다.
이제는 평안히 가라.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한다.
당신께 은혜를 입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잘했어. 말풍선의 빈칸에는 포도주, 심정을 통한 허락 이렇게 적으면 돼. 이처럼 한나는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숨김없이 이야기하고 마음을 쏟아냈어. 우리도 살면서 어려움을 겪게 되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길 바래. 이제 다음 활동을 통해 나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자구. 먼저 우리 함께 부록에 있는 기도 노트를 준비해보자. 다 준비되었니? 혹시 우리 친구들은 현재 겪고 있는 고난이나 어려움이 있니? 또 내가 아닌 가족이나 이웃에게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 잠깐 시간을 줄 테니 곰곰이 생각해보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 어려움이나 기도 제목이 있다면 한번 적어보자.
나는 가장 큰 기도 제목이 있어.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다는 거야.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제대로 못 가고, 교회도 제대로 못 가고, 특별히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나도 슬퍼. 어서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함께 즐겁게 뛰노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
우리가 기도 노트에 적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언제 어디에서 기도할지 적어보는 거야. 막연하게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보다는 하나님과 약속하는 마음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할지 적어보는 것이 또 중요해. 계획표의 날짜, 장소, 기도 시간, 기도에 기록할 수 있어. 나는 언제 어디에서 몇 분 동안 하나님께 기도할 것인지 각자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그것도 기도 계획표에 적어보자.
나는 매일매일 기도할 거야. 오늘부터 주일부터 토요일까지 기도할 거야. 그리고 장소는 내 방에서 기도할 거야. 그리고 특별히 수요일 날은 교회에 가서 기도하고 싶어. 수요 기도회에 가서 교회에서 기도할 거야. 기도 시간은 꼭 30분 이상씩 할 거야. 기도를 다 하면 기도 체크도 같이 할 거야.
이제는 우리가 세운 계획에 맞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 기도 노트를 작성하는 것이 조금 어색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하나님께 매일 기도하는 습관을 만들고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게 될 거라 믿어. 우리 친구들이 정한 계획표대로 기도한 후 기도 체크란에 체크하면 돼. 그리고 기도한 후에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이나 결과 혹은 느낀 점 등을 그 밑에 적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기도노트를 통해 우리들도 한나와 같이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놓으며 기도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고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래. 안녕!
모두 잘하고 왔나요? 우리 함께 한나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 공과를 다 진행한 친구들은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그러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한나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